미술에 소질있으면 잘하겠네요.
끌고 와서 언니가 네일리스트인 걸 좋아해라. 헤어해가지고 손끝이 시큼타.
손톱에 아예 색깔이 배었어.
나중에 젤에 이렇게 색깔이 배일 수도 있어, 염색약이.
아, 안 돼.
그럴 수 있다는 걸 알고 해라고. 내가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네.
사촌 언니한테 받는 거니까. 버퍼를 했는데 시커매. 좀 낫긴 한데 그래도 시커먼데? 네가 네일을 했으면 많이 가르쳐줬을 건데.
아, 진짜.
포니젤로 러브송과 러브포엠을 이용해서 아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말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더 아트한 말이 없어지긴 한다.
음, 음,
붓을 손톱에 건드리면 안 돼. 각도가 이렇게 세우면 안 되고 눕혀가지고 손톱이 있고 젤이 있고 붓이 그 위에 있어야 되는 거지. 후레쉬도 발라주고 넣으세요. 한 번에 떠서 버블이 들어가면 안 되지. 안 발렸으면 세로로 세워서 이렇게 젤을 끌어 모아서 해도 되겠는데.
음,
붓을 닦아주고 마블이니까 이게 one coat입니다. 이런 느낌이고, 나 이게 시술만 들어가면 동생한테도 존댓말 하게 된다.
음,
이게 바로 네일리스트 언니 찬스라고.
음.
마블 Shine Easy glitter입니다. 글리터를 해주면 나을 것 같아. 바탕이 너무 시커매서.
와, 이거.
이쁘지? 글리터를 살짝 해주는 게 예쁠 것 같아. 끌고 와서 네가 원하던 딱 그 색깔이지.
음, 네, 너무 좋아요.
넣으세요.
근데 이렇게 네일 하면은 전 손톱을 기르고 싶은데 계속 이게 손톱이 벗겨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젤을 한다고 무슨 짓을 해도 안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유지력 같은 거는 시술자의 영향도 있지만 손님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그게 틀려질 수도 있는 문제인 거죠.
음,
내가 너무 정신 못 차리면 당겨줘야 돼.
네, 네.
가운데로.
미술에 소질있으면 잘하겠네요.
미술이 들어오기 전에 기술부터 들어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아트를 잘하기 전에 케어부터 잘해야 되니까 기술이 돼야지 그게 아트가 들어가야지 그게 미술이 들어가니까.
음,
근데 막 예쁘게 했는데 하루만에 탁 떨어져 버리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one coat에 아트가 끝나는 거지.
아,
넣으세요. 하나 정도는 좀 진한 색깔을 발라줘도 될 것 같아. 진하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실제로 보면 예쁜데 맞지? 항상 보면 화면에선 그 느낌이 안 나서.
인증샷 제대로 찍어서.
오늘 많이 찍으래.
네.
왜냐면 일하고 나면 나 갈색물이 들어가지고 이 느낌 안 살걸.
네. 아까운.
그러니까 하루만 일해도 염색물이 들 수 있으니까. 이쁘지?
네.
도넛을 언니가 네일리스트인 걸 좋아해라. 잘 닦아서 붓을 관리를 잘 해야 되네. 한 올도 흐트러짐 없이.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나세요?
조금이요.
조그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레일이었습니다. 끝났습니다. 수고했어.